주식으로 건물 올리자. 안녕하세요, 건물주입니다. 자, 체질 개선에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SKC, 최근 유리기판 쪽 움직임 나와주면서 많은 주주분들이 관심있게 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SKC의 모멘텀, 자, 그리고 중요한 이 구간별 주가 공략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아시죠? 정보는 곧 돈, 아는 만큼 보이고 준비한 만큼 가져갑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이 수익 챙기시는데 분명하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해볼 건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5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최근에 이 테슬라 그리고 애플 이 유리기판 도입 검토한다는 기사 나와주면서 이 유리기판 다시 한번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SKC라든지 관련주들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 결론부터 바로 말씀을 드리면 SKC는 지금 당장 쭉 올라갈 가능성보다는 시간을 두고 계단식 상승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왜냐면 올 1월 달에 이제 18만원을 찍고 나서 하락 나왔죠. 재차 반등을 시도를 했지만 실패를 하고 다시 한번 하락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직전 고점 이 13만 9천원, 자, 이 부분에서도 상승 실패하고 쭉 하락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는 건 이미 물려있는 분들이 한 트럭이기 때문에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밀고 올라가기가 정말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 나온 이후에 자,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면서 가고 있는데, 자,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쭉 치고 올라오긴 하겠지만 어느 정도 시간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비중 조절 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상승 나와준다 말씀을 드리는 이유, 자, 이 모멘텀 좀 살펴봐야겠죠. 자, SKC 같은 경우에는 이 MSCI 자, 편출이 됐죠. 그러면서 이 11분기 연속 적자인데 SKC 메인 사업인 이 2차전지 동박 사업이 원인입니다. 이 2차전지가 힘을 못 받으니까 SKC도 나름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전환사채까지 쓰면서 반도체 소켓이라든지 유리기판 쪽으로 이 체질 개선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유리기판이 뭐가 그렇게 대단한 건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 유리기판이라는 건 기존 플라스틱 대비 이 휨 현상이 적고 미세회로 구현이 용이해서 차세대 이 반도체 기판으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데이터 처리 속도를 높여서 반도체 및 이 인공지능 AI 성능을 한 단계 끌어올린 기술이라는 거예요. 자, SKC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 앱솔릭스가 미국에서 이미 이 R&D 보조금을 수령을 할 정도로 유리기판 기술력을 인정을 받고 있고 양산이 가능한 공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장 빠르게 선도를 하는 기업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AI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 반도체가 살아나는 국내 장에서 이 유리기판을 가장 먼저 선점을 한다라고 하면 독점이기 때문에 자, 이 빅테크들이랑 계약들 나와줄 거고, 그러면 주가는 당연하게도 상승한다라는 거예요. 자, 뿐만 아니라 SKC 얘네 자, 2배가량 목표로 설정을 해놓을 만큼 이 2차전지 올 상반기 동박 분야 수주가 상당히 많습니다. 현재 글로벌적으로 전기차라든지 2차전지 수요가 다시 살아나고 있는 추세에서 SKC는 이미 대형 배터리사와 장기 계약을 체결을 했고, 자, SK 넥실리스 가동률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북미 거점도 강화 중에서 이렇게 수익성도 높여놨기 때문에 그만큼 빠른 실적 회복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 반도체 소재 사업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 2023년 ASC 인수를 통해서 이 반도체 테스트 소켓 사업에 진출을 했습니다. AI 투자 붐을 타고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400% 이상 증가를 하면서 자, 동박 사업에서 이제 지지부진했던 매출을 어느 정도 방어를 해줬다라는 거죠. 결국에 SKC는 반도체 쪽으로 이 체질 개선을 하고 있고 거기에 맞춰서 메인이었던 이 2차전지까지 회복을 한다라고 하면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겠지만 주가는 상승해준다라는 거예요. 자, 금요일날 최근에 하락 나왔던 거는 전체적으로 국내장이 다 빠졌던 거고, 다시 한번 이 5일선 회복을 해주면서 이 부분 확실하게 지지를 받는지 여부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자, SKC 리스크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재무 현황입니다. 실적 부진, 11분기 연속 적자, 그리고 재무 부담, 부채 비율도 상승을 하고 SKC 같은 경우에는 이 비핵심 자산 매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상증자 가능성도 있죠. 자, 그래서 일부 신용평가사들은 업황 둔화와 투자 부담으로 인한 높은 재무 부담을 이유로 신용등급 전망을 부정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회사가 부도날 가능성은 낮지만 뭐 유상증자라든지 뭐 단기적으로 악재 나오면서 주가에 충격을 줄 수 있다라는 점 알고 계셔야 하는 거고, 뭐 수요 변동성이라든지 환율 리스크, 그리고 해외 거점 구축 과정에서 이 초기 비용 등등, 자, 리스크들이 있는데 중요한 건 이런 리스크들조차도 우리가 구간별로 대응 전략을 알면 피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SKC의 가장 고질적인 문제, 적자죠. 자, 근데 이 타이밍에 유리기판 나와준다라고 하면 자, 이런 적자 부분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긴 할 겁니다. 다만 시간이 좀 걸리겠죠. 자, 현재 SKC 같은 경우에는 단기 수급이 살아나면서 다 추세 전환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라인에서부터 자, 이 12만원, 자, 이 박스 안에서 여기서 움직이면 돼요. 같이. 자, 앞에 패턴 살펴보면 이날이죠. 자, 여기 14만원 돌파를 실패를 하면서 하락 구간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쵸? 근데 보셔야 될 게 거래량이 없었어요. 이렇게 거래량 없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럴 때 들어가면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락 이후에 자, 9만원 선, 자, 여기 확실하게 지지를 잡고 있죠. 그러면서 12만원까지 반등이 나왔어요. 근데 이 이상은 못 갔죠. 왜? 제가 말씀드렸죠. 이 앞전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여기 지지 여부 체크하면서 1차적으로 자리를 잡아두고, 자, 12만원까지 상승이 나와주면 자, 그때는 익절을 하면서 비중 조절을 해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타점 잡아서 수익 내는 전략으로 접근을 하는 겁니다. 현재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12만원대까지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앞에랑 똑같이 여기서 분할매수 하면서 자, 상승이 나왔을 때 익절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 부분에서 돌파가 안 나와. 자, 그래도 그때는 비중을 또 줄여놔야죠. 핵심은 이 비중 조절이에요. 저랑 같이 SKC로 큰 수익 챙겨보고 싶으신 분들, 조금 더 디테일한 타점이라든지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 텔레그램 통해서 제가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 제 영상 하단에 자, 이렇게 링크 보이실 겁니다. 클릭하시면 자, 여기 이용하고 싶으신 혜택, 뭐 스윙 종목 추천이면 종목 추천, 정보 안내면 정보 안내, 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유튜브에서 시청한 종목명, 자, 그리고 연락받으실 연락처, 자, 이렇게 남겨주시고 제출하기 누르면 끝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 텔레그램 링크 발송을 도와드립니다. 간단하죠? 이 상승장에서 욕심이 나는 거는 당연하지만 결국에 투자의 기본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똑같은 종목으로도 누구는 수익을 내고 누구는 손실을 봐요. 내가 어떤 종목을 들어가서 이 손절가를 이탈을 한 것 같아. 자, 그러면 적절하게 손절도 하고, 자, 이탈을 안 했어. 그러면 끌고 가서 자, 익절하면서 이 수익 실현도 하고, 그리고 다른 종목으로 순환하고, 자, 이것만 반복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주식 투자 어려운 게 결코 아니에요. 자, 반도체 앞으로 좋을 거고, 자, 여기에 들어가는 유리기판도 마찬가지고, 자, 좋은 거는 맞지만 자, 수익으로 연결하는 거는 대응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조금씩 불려나가보자. 자, 이런 마인드로 우리가 주식 투자에 접근을 해야 하는 겁니다. 오늘 제가 SKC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주식 투자하면서 우리가 물리는 이유 대부분 이 정보가 없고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뉴스 한두 줄에 흔들리고, 자, 자리 확인 없이 들어가면 결국 같은 이 실수를 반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처음에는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꾸 실수를 하는데 이 실수들이 점차적으로는 줄어들어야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빠른 정보들, 자, 매일 무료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공시 내용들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보시기 쉽게 이렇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부담 안 갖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정보는 곧 돈입니다. 자, 혼자 분석하신다 검색하시면서, 자, 이런 정보 놓치고 시간 소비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대응하면서 수익 얻어가는 경험, 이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도움 되셨을까요? 제가 계속 힘낼 수 있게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이 조금 부담스럽다 라고 하면 옆에 있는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